우리 신학교 다닐 때 그 성령에 대한 그런 책이 참 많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누구신가 이런 책은 이제 상대적으로 좀 적은 편이고요. 그 성령에 대한 그러한 책들이 이제 목사님들께서 쓰신 책들도 많고 또 성령의 현상이다 뭐 이렇게 해서 참 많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동료들도 아예 성령 시리즈 이렇게 해가 책도 모으고 그런 것을 많이 봤습니다. 근데 막상 우리가 성령은 누구신가 이렇게 물으면 그것에 대한 답은 궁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은 누구신가 이라면 뭔가 쭉 좀 이렇게 할 말이 있는데요. 성령은 누구신가 이라면 성령은 어떠신 분이고 뭘 하셨고 사도행전 이렇게만 잘 생각하기 쉽거든요. 그러나 성령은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단순한 능력이 아니라 분명한 삼위, 성부, 성자, 성령 그 하나님이십니다. 사실 보혜사 성령, 그 우리가 받은 이 성령, 이 성령에 대해서 우리가 사도행전은 그러한 사건을 기록한 것이지만 성령의 임재, 또 보좌 우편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부어주시는 그러한 사건을 기록한 것이지만은 우리가 지난 시간부터 이미 우리 2주 전에 그때 보혜사 그리스도의 영 이렇게 말씀을 보지 않았습니까? 오늘도 그 말씀의 사실 연장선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이제 겟세마네 기도하러 가셨다가 잡히시고 그리고 신문 받으시고 또 다음날 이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 유월절 어린 양으로 드려지시는 그 전날 마가 다락방에서 뭐 그 구체적 장소가 어디다 뭐 또 그곳이 뭐 넓다 좁다 이런 것들은 많은 책들도 있고 하지만 우리는 성경 말씀에 교훈만 받으면 되는 것입니다. 사실 나머지 말씀들은 그것이 옳다는 것을 드러내주는 것입니다. 드러내주기 위한 것이지 따지기 위한 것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신학교 같은 데서는 배우기도 하고 또 우리가 그곳에 가보기도 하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바로 요한복음 14장에서 16장까지 주님은 보혜사 성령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도 말씀에 보면 또 다른 보혜사를 내려주신다. 오늘 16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이제 제자들의 발도 씻기시고 성찬을 거행하시고 새 언약의 피다라고 하면서 이제 성찬을 제1차 성찬을 거행하시고 그리고 이제 제자들에게 무엇에 대하여 말씀해 주시느냐.
지금까지 되어온 일에 대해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 한번 회고해 보자. 예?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지 않았냐? 가나 혼인잔치 기적이 있지 않았냐? 그라사에 가서 그 강인들을 해서 그냥 그러한 군대 귀신을 몰살시키지 않았냐? 그런 것을 되돌아보시지 않으시고 앞으로 되어질 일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앞으로 되어질 일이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내가 떠나는 것이 유익인 것은 또 다른 보혜사를 내려주신다. 그래, 16장 7절에도 그런 말씀이 나오는데요. 보혜사가 뭘까요? 보혜사가. 보혜사란 말은 파라클레토스라고 해서 중보자, 위로자, 대언자. 우리가 이런 것은 항상 이야기하죠. 중간에서 속삭인다, 위로한다, 또 대신 말씀해 주신다. 그리고 기억나십니까? 파라클레토스란 단어 자체가 나란히 걸어가시면서 권면하신다. 그런 뜻도 있을 수 있다. 파라깔레오에서 나왔다. 함께 가면서 이렇게 함께 부르심을 받은 자들로 나누는 것. 특별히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에게 주님이 함께 걸어가시면서 말씀을 풀어주니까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이제 그런 게 바로 같이 걸어가시는 거거든요. 그게 보혜사예요. 그게 보혜사. 예. 뭐 위에서 팍 이렇게 내려꽂듯이 하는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가운데서 이렇게 친근하게, 예. 뭐라 말하더냐 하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laughs> 이렇게 있잖아요. 우리가 집에서도 보면. 예. 이렇게 중간에서 이렇게 그 참 좋은 역할을 감당하는 것. 그게 이제 진짜 가장 마음이 좋은 사람이 그 역할을 하잖아요. 이 말 듣고요, 좋게 전해주고, 이 말 듣고 좋게 전해주고. 예. 그게 보혜사입니다. 그래서 원 보혜사가 누구냐? 또 다른 보혜사라면 원래 보혜사가 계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보통 또 다른 보혜사다. 이건 그냥 또 다른은 그냥 무시하고 그냥 보혜사다. 그러면 똑같은 성령인데 또 다시 성령을 주니까 또 다른 보혜사라고 했을까요? 뭐 그렇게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은 여기서 또 다른 이란 말은 바로 원 보혜사는, 원 중보자는, 원 위로자는, 원 대언자는 바로 예수님이시고, 그 예수님이 이제 죽으시고 모든 구원의 의를 이루셔서 이제 승천하시고 하나님 우편에서 성령을 내려주시는데 그 성령이 또 다른 보혜사다. 그러면 그 성령을 받으면 그 성령이 위로해주고 그 성령이 속삭여주고 그 성령이 대언해준다.
본래 예수님이 하셨던 일을 그 성령이 한다. 그런데 그 성령은 그저 속삭이고 그저 대언하고 그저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주시는 말씀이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 것 삼아 주시면서 그리고 그 말씀을 들려주시기 때문에 그것은 그리스도의 영이고 그리스도가 오시는 영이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게 하시는, 그래서 보혜사 성령은 그리스도의 영이다. 대표 구절 항상 그렇게 나누지 않습니까? 바로 로마서 8장 9절에 그리스도의 영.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그리고 빌립보서 1장 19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 그리고 고린도후서 3장 17절 18절에 주의 영. 주가 예수 그리스도시니까요. 우리가 받은 성령은 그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들어와 사시고 그리스도의 의를 내 것 삼아 주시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고 그리스도가 행하신 것과 말씀하신 것을 생각나게 하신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신 것을 알게 하시고, 이런 말씀이 다 들어차 있죠. 그러니 그 성령은 바로 그리스도의 영이다. 이렇게 부르는 것이죠. 그래서 원래의 보혜사가 이제 오늘 17절에 보시면 마지막 부분에 오늘 읽었던 함께 거하심이요 속에 계시겠습니다. 이제는 이게 더 좋은 시대죠. 함께만 계신 것이 아니라, 영어로 하면 with, with만 있는 게 아니라 within, 우리 안에도 계시겠다 이 말입니다. With로만 계신 것이 아니라 within, 우리와 함께 그리고 우리 속에 계시겠습니다. 속에 계시려고 성령으로 우리 속에 들어오시려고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거예요. 그겁니다. 그래서 구속사역을 다 이루시고 죽고 내가 떠나가는 것이 유익인 것은, 떠나가는 것이 유익이란 말씀이 뭘까요? 하늘로 떠나가시는 건데 떠나가시려면 어떻게 해요? 죽으셔야 돼요. 부활하셔야 돼요. 그리고 승천하요. 죽음이 없이 부활이 없고 부활이 없이 승천이 없고. 그래서 예수님이 계속 예언하신 거예요. 죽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하늘에 오르시고. 그 제자들은 그걸 처음에 잘 모르는 거죠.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눈앞에 보이는 게 좋지 않습니까? 지금도 그냥 보이는 거 하나라도 더 있으면 좋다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이제 마지막 죽음을 앞두고 이제 이 세상을 떠날 그 시점이 되면 이제는 보이지 않는 것으로 추구하겠죠. 완전히 더 이상 이 육신의 눈이 감기니까. 예? 그러나 육신의 눈을 뜨고 있는 이상은 우리는 어쨌든 보여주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까? 예? 보여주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자들은, 우리가 제자들을 어떻게 탓하겠습니까? 우리는 그냥 2000년 후에 이렇게 생각해도 보이는 게 좋은데, 예? 제자들은 계속 모시고 주님과 같이 또 식사하고 주님 오병이어 기적 이적 일으키고 온갖 기적 일으킨 걸 다 목도하고, 예? 주님과 함께 찬미도 하고, 예? 찬송도 하고 이랬던 사람들인데 주님이 떠나는 게 좋겠습니까? 예? 그래 이 요한복음 14장, 15장, 16장 이 중요한 잡히시던 밤에 이 3장의 말씀을 가지고 보혜사 성령을 말씀해요. 내가 떠나기 위해서 왔다. 떠나는 것이 유익이다. 떠나면 바로 보혜사 성령을 내려주는데 그 성령은 또 다른 보혜사다. 이제 완전히 제자들에게 알려주시는 거죠. 내가 원 보혜사고 성령은 또 다른 보혜사다. 그 보혜사가 오면 나는 그저 지금 육신으로 너희와 함께만 있지만 이제 보혜사 성령이 오면 너희와 함께 있을 뿐만 아니라 너희 속에 있게 된다. 그러니 떠나는 것이 유익이다. 그게 이제 14, 15, 16장의 의미입니다. 사실상 성령은 이 부분의 말씀이 제가 아까도 했지만, 그러나 저는 그걸 잘 그렇게 전개하는 건 잘 못 봤어요. 예. 예. 계속 그냥 성령이라면 현상만 많이 이야기하고 사도행전에 무슨 현상이 나타나더라. 그러면 이제 아니면 그냥 고린도전서 12장에서 14장의 은사, 예? 예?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거 중요하죠, 물론. 예. 로마서 12장의 은사, 그럼 갈라디아 5장의 성령의 열매, 22절, 23절. 예. 그러나 정작 성령은 누구신가? 그게 다 가장 귀한 말씀이 바로 주님이 잡히시던 밤에 해주신 말씀이고, 이것이 성도들에게 이 성령을 받았을 때 성도들에게 전체 구원의 은혜의 역사, 그리고 내가 살아나고 살아가고 또 내 안에 친히 간구하는 성령의 역사, 그게 바로 로마서 8장에 기록되어 있다. 그래서 제가 가장 성령에 대해서 중요한 장은 이미 몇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런 걸 우리가 또 나누고 또 나누고 저도 제 자신에게 또 말하고 또 말하면 좋죠. 바로 요한복음 14장에서 16장, 로마서 8장, 그리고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만 잊지 말고 갈라디아서 3장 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어떻게 밝히 봅니까? 이런 것은 벌써 보혜사 성령이 임해야 보이거든요. 그래서 3장 2절에 바로 뭐요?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을 행함이야 아니면 듣고 믿음이냐. 딱 그렇게 2절에 이야기해요. 이게 아주 중요한 말씀이거든요. 우리는 성령의 열매, 열매, 열매만 이야기하지만 사실 열매도 중요하지만 더 본질이 있어야 열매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본질은 바로 3장 1절, 2절 그리고 쭉 내려가다 보면 성령을 내가 주었다. 성령을 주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김에 갈라디아서는 여러분들 3장 읽으시면 돼요. 3장. 3장 읽는데 3장을 어디까지 읽으시는가 하면 일단 14절까지. 3장 1절에서 14절까지. 14절에 보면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그리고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겠느냐 그 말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바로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듣고 믿음이냐 3장 2절에도 나오고 그리고 5절에 또 한 번 더 나오고. 여러분 듣고 믿어서 성령 받았다 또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됩니다. 동시에 일어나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는 동시에 이야기하면 못 알아듣잖아요. 그러니까 할 수 없이 그렇게 기록하는 것이 듣고 믿고 성령이 임한 것이 동시적이단 말입니다. 율법을 행해야. 그러니까 이게 너무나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갈라디아서 4장 6절에는 뭐요? 바로 그 성령이 아빠 아버지 양자의 영이다. 이게 갈라디아서 금방 3장 1절에서 14절 플러스 4장 6절이 로마서 8장입니다. 아셨죠? <laughs> 로마서 8장. 그리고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이렇게 뭐 그냥 편하게 우리가 이렇게 읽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한복음 14장 10. 그러니까 이런 건 편안하게 집에서 이렇게 읽어보시면 아, 성령이 뭐다? 그 성령이 역사적으로 임했다. 그게 오순절 성령 사건이다. 그래야 우리가 그 성령의 본질을 알고, 그게 구원의 영이고. 그래서 성령을 받았다고 막 그냥 은사라고 자랑하고 다니고 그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그를 죽였도다. 우리가 죽인 그를 하나님이 살리셨도다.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로다. 바로 그게 설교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3장 15절에. 그건 우리 예수님께서 미리 명령하신 거잖아요. 성령이 임하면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그 사도행전은 그렇게 가는 거거든요. 증인이 뭡니까? 은혜 받은 것을 전하는 거지 않습니까?
바로 오늘 여기에 말씀도 바로 그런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33절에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 보고 듣는 것을 부어주셨다. 언제 약속했습니까? 바로 마가 다락방 오늘 이 말씀에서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 약속하신 것을 부어주셨다. 이것이 바로 베드로의 설교입니다. 베드로는 이 오늘 말씀을 들은 것이죠. 주님 잡히시던 밤에 이것을 기억하고 설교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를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안 되겠죠. 주님의 말씀을 잘 들은 거예요. 오늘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다 떠나가는데 예수님 말씀을 도무지 이해 못하겠다면서 다 떠나가거든요. 이해 못하겠다는 말은 육체적으로 만족이 안 된다 이거예요. 그걸 어렵다고도 하고 이해가 안 된다고도 하고 막 그렇게 이야기해요. 다 떠나가는데 베드로는 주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내가 어디로 가오리까? 떠나지 않지 않습니까? 베드로는. 예. 그러니까 베드로가 뛰어난 점이 이런 데 있어요. 예. 그리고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던지리라. 처음부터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베드로가 또 베드로 전서 후서에도 보면 참 베드로가 정말 그 말씀을 잘 기록, 물론 하나님 주신 말씀을 기록한 것이지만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 예수님께서도 누가복음 24장 49절에 보면 이 구절은 우리가 좀 빠뜨리기 쉬운데 사실 누가복음 마지막 장과 사도행전 1장은 연결되어 있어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둘 다 누가가 썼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보통 누가행전이라고도 해요. 누가가 썼기 때문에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합해서 누가행전 이런 말도 해요. 그러다 보니까 누가복음 마지막 부분과 감람산에서 승천하시고 또 마지막에 제자들 만나고 그 극과 사도행전 1장의 내용이 겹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누가복음 24장 49절에도 보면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성령이 능력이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이거 사도행전 1장에 나오는 말씀과 똑같은 말이잖아요. 이 능력이 임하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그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사실상 약속하신 것을 받을 때까지 머물라라는 말씀이 누가복음 마지막 장에도 나오고 사도행전 1장에도 나옵니다. 이 보혜사 성령이 임하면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다. 16절에 임마누엘 영입니다. 이거는 제가 다음에도 우리가 이 말씀을 함께 좀 더 나눌 것입니다. 임마누엘의 영입니다. 떠나지 않습니다. 땅 끝까지, 세상 끝날까지 영원토록 함께 있다.
작년에도 이 설교를 많이 했죠. 작년에 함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오랫동안 설교했었습니다. 그래서 임마누엘의 영이다. 떠나지 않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다윗의 문을 열면 닫을 자 없고, 그래서 문을 아주 열어서 안긴다, 우리에게. 저는 그런 게 참 좋습니다. 하나님은 다 주시거든요. 그냥. 그럴 때 제가 이제 그야말로 윤리적이 되거든요. 그때 제가 반응하는 게 그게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상급이 되는 그런 열매 아니겠습니까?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성령이 임하면 아무도 그 마음 문을 닫을 자 없습니다. 로마서 8장 34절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은혜에 끊으리요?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하나님의 핍박의 기근이 직신의 위험이나 칼이나 정사나 높음이나, 예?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그리고 그 영은 바로 진리의 영이다. 예. 우리가 그래서 임마누엘의 영이다, 진리의 영이다. 17절에 그 영이 임하면 압니다. 예. 근데 이 진리는 바로 생명이죠. 길이요 진리요 생명. 알아서 성령이 임하는 사람 없습니다. 예. 제가 그런 표현을 쓰는데요. 성령이 임하면 그냥 구원의 지식이 쫙 열립니다, 우리 안에. 그러니까 모른다 하지 마십시오. 무슨 시험을 쳐서 뭐 하나 문제를 맞춘다고 아는 게 아니라 성령이 임하면, 진리의 영이 임하면 그리스도가 말씀하신 것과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 되신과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신과 이러한 지식이 쫙 우리 안에 임합니다. 예. 그래서 기도하게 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되고 뭐 배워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배워서 아버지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임하면, 그러니까 진리의 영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 영은 우리와 함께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 속에 계십니다. 이게 바로 신약시대의 성취입니다. 우리와 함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 속에 있습니다. 꼭 한마디만 이야기하라면 이게 이제 우리와 함께 있다는 것은 초월하시고 우리 속에 있다는 것은 내재하시고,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은 바깥에만 있다고 생각하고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은 안에 있다고만 생각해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은 만유의 만유, 바깥에도 계시고 안에도 계시고, 뭐요? 보혜사 성령이 임하면 이러한 영의 역사로, 은혜의 역사로 우리가 성령을 받은 자로 그 성령의 열매 누리는 그러한 역사가 있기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또 다른 보혜사, 대언자, 위로자 아버지여, 우리와 함께 걸어다니시며 말씀 가르치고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고 아버지의 마음을 뜨겁게 하시는 그 보혜사 성령의 우리 안에 거하셨음을 오늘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안에 이미 거하시고 영원히 거하시고 땅끝까지 거하시는 그 성령과 동행하는, 성령의 소욕으로 사는, 성령의 열매를 누리는 그러한 저희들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